공룡 세상 여행 알로사우루스. 토키토는 공룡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꿈속에서 공룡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고는 했지요. 지난번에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와 트리케라톱스를 만나 친구가 되었답니다. 토키토는 이번에도 기대를 품고 꿈속 공룡 세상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토키토는 넓은 초원을 지나가다가 커다란 머리와 뾰족한 이빨을 가진 공룡을 보았어요. 토키토는 그 공룡이 알로사우루스라는 것을 알았지요. 실제로 보니 알로사우루스는 엄청나게 컸어요. 토키토는 알로사우루스가 무서웠지만 용기 내서 인사를 했어요. 안녕, 난 토키토야. 나는 공룡을 좋아해. 토키토를 본 알로사우루스가 안녕, 난 알로사우루스야 라고 대답했어요. 토키토는 알로사우루스에게 궁금한 부분이 많았어요. 너는 육식 공룡이라고 들었어. 그럼 너도 엄청 힘이 세지? 알로사우루스는 토키토에게 자신을 소개했어요. 응, 맞아. 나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랑 비슷해. 엄청 세지? 그래서 다른 공룡들이 나를 무서워해. 토키토가 이어서 물었어요. 그럼 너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처럼 혼자 사냥해? 혼자 사냥을 할 때도 있고 같이 사냥할 때도 있지? 나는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이용해서 사냥을 해. 토키토는 궁금증 가득한 눈빛으로 계속해서 물어보았어요. 그럼 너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니? 아침에는 일어나서 주변을 둘러보고 먹이를 찾아다녀. 가끔은 다른 공룡들과 어울려 무리지어 사냥을 하는 날도 있어. 저녁에는 다시 사냥을 해서 배를 채워, 그리고 밤에는 푹 자. 토키토는 알로사우루스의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어요. 함께 여행하는 것 같은 기분에 신이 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졌죠. 알로사우루스, 너는 정말 멋진 공룡이야. 토키토의 칭찬에 알로사우루스는 기뻐했습니다. 고마워, 토키토. 우리 친구하자. 토키토와 알로사우루스는 친구가 되어 함께 공룡 세상을 여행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지요.
시간이 흘러 헤어질 시간이 되었어요. 토키토는 알로사우루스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알로사우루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 꼭 다시 만나자. 알로사우루스도 토키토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나도 즐거웠어, 토키토. 꼭 다시 만나자. 아침이 밝고 잠에서 깬 토키토는 꿈에서 만난 알로사우루스를 생각하며 미소 지었어요. 토키토는 알로사우루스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어서 기분이 좋았지요. 그리고 다음에는 다른 공룡 친구들도 만나고 오겠다 다짐했답니다.